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저번 영상의 햇살론 내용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서민금융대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의 햇살론과 같이 은행권 대출이 어려운 서민을 위한 정책인 사잇돌 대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잇돌이란 중금리 신용대출로 국가가 지원하는 서민대출 상품입니다. 현재 시중은행 등 금리가 많이 올랐는데 기준금리가 오를수록 금리면에서 정책자금 상품의 경쟁력이 더 커집니다. 그렇기에 요즘 햇살론이나 사잇돌과 같은 정책상품을 많이 알아보시곤 합니다. 햇살론의 경우는 바로 앞에 영상에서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사잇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잇돌 대출은 두 가지가 있는데 사잇돌 대출 1과 2까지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왜 이름이 다르고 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자면 우선 1금융권인 사중은행권에서 제공하는 상품명이 사잇돌 대출 1입니다. 사잇돌 대출 1은 연소득 2천만 원 이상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축은행에서만 취급하고 있는 것이 사잇돌 대출 2입니다. 이렇게 1금융권과 2금융권의 사잇돌 대출의 명칭이 다른데 이 두 개를 나눈 이유와 가장 큰 차이점은 대출 이용 조건, 한도, 금리입니다. 본인의 신용정보에 따라 이용할 수 있게 나누어 놓은 것입니다. 시중은행권의 사잇돌 대출 1이 이자율도 낮고 한도도 더 높지만 조건이 더 엄격합니다. 저축은행의 사잇돌 2 대출의 경우 이자율은 조금 더 높고 한도도 조금 더 낮지만 조건이 더 수월해서 1금융권 사잇돌 대출이 안된다면 저축은행의 사잇돌 2 대출을 알아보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와 같이 이렇게 나눠서 출시한 이유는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카드론이나 대부업체가 아닌 1금융권과 2금융권 제도권 안에서 자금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다른 것을 알아보기 전에 최대한 정부 지원 대출인 사잇돌 1과 사잇돌 2를 먼저 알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사잇돌 1, 2 대출의 조건을 간단히 알아보자면 기본적으로 연소득 2천만 원 이상을 요구하며 재직기간은 3개월 이상이며 사업자인 경우는 연소득 1,500만 원 이상 필요합니다. 금리는 5에서 15% 사이로 개개인의 신용정보에 따라 달라집니다. 한도는 저축은행의 경우 최대 3천만 원 정도로 많은 편입니다.
또한 자세한 조건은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므로 이용할 금융사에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잇돌 대출은 서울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고 진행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서울보증보험의 경우 따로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닌 선택한 해당 금융권에서 사잇돌을 진행하면서 같이 신청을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사잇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자금 마련을 하실 때 이런 서민정책 금융부터 알아보신 후 고금리나 다른 금융권 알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이스뱅크의 블로그나 카페에 오셔서 많은 금융정보 알아가시길 바랄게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뱅크였습니다.